고운 고춧가루 백오십 그램, 간마늘 오십 그램, 생강 약간 들어갑니다. 물엿 이백 그램, 설탕 이백오십 그램, 국간장 팔십 그램, 미원 한 꼬집, 아, 후춧가루 약간 들어갑니다. 한 이 그램, 삼 그램 됩니다. 헛소금 오십 그램, 한만식초 백 그램입니다. 참기름 약간. 자, 일반 회원님께 팁 드립니다. 일반 회원님 같은 경우는 거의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여기에 보충을 할게요. 사과 두 배 식초 반 컵 들어갑니다. 사과 두 배 식초, 소주 반 컵. 그 다음에 사이다 한 캔, 사이다 한 캔 넣어주시고요. 참치액 소주 반 컵입니다. 참치액 소주, 참치액 소주 반 컵. 이래서 가정에서 해먹는 것하고 업소에서 하는 것하고 맛이 다른 거예요. 그래야 돈을 주고 사 먹, 사 먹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서 삼, 사 일 숙성해서 쓰십시오. 숙성이 돼야 맛있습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이렇게 약간 물르게 나와야 돼요. 그래야, 어, 전분기가 있는 국수류 비빌 때 잘 비벼집니다. 자, 꼭 한번 해보세요. 박 사장이 강추드립니다. 양념장 백 그램 올리겠습니다. 마지막에 참기름, 참기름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통깨가 양념장이 가려져서요. 통깨 약간 더 올릴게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어, 이 레시피가 평범한 레시피가 아니에요. 꼭 비빔국수 만드실 분은, 어, 이 레시피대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또한 비빔국수가 아니더라도 비빔막국수라든지 무침 소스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맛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굉장히, 어, 감칠맛이 좋아요. 특징이.